포천, 살아 숨쉬는 역사문화유적, 우정과 기지로 헤쳐나간 전란의 시기, 이항복 선생묘. 포천시 가산면 금현리에 가면 야트막한 언덕 위에 자그마한 봉분이 있고 그 옆으로는 사당과 신도비가 자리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다. 이곳이 경기도 기념물 제이십사 호로 지정되어 있는 이항복 선생의 묘이다. 묘역은 제법 규모를 두고 조성되어 있는데 한쪽에는 위패를 모신 영당과 정면 세 칸, 측면 두 칸 규모의 사당이 있고 옆에는 신도비가 세워져 있다. 신도비는 천육백이십오 년인 효종 삼 년에 세워진 것으로 중국 황제가 선물한 옥석인 운석에 상촌 신흠이 글을 짓고 신독재 김집이 글씨를 썼다고 한다. 신도비 옆으로는 묘가 자리하고 있는데 권율의 딸이자 이항복의 부인인 권씨와 쌍분을 이루고 있다. 봉분 앞에 묘비와 상석, 망주석과 문인석 한 쌍이 갖춰져 있다. 흔히 볼 수 있는 일반적인 묘의 형태로 특출난 부분은 찾아볼 수 없다. 이항복은 고려 후기의 대학자 이제현의 후손으로 엘리트 집안에서 태어난 이였다. 어려서부터 기지가 뛰어나 여러 사람을 놀라게 했다고 한다. 그중 권율 집안과 얽힌 이야기가 있어 잠시 소개하려 한다. 풍년이 든 해 이항복의 집에서 자라던 감나무 가지가 옆에 살던 권율의 집으로 휘어졌다. 권율의 집에 있던 하인은 가지가 넘어왔으니 넘어온 가지에 걸려있는 감은 이 집 소유라며 그 감을 따먹었고 이항복은 이를 항의하러 권율의 집에 찾아온다. 권율의 아버지 권철과 대면한 어린 이항복은 대뜸 문을 닫고 창호지를 뚫고 주먹을 내민다. 깜짝 놀란 권철에게 이항복은 이 주먹은 누구의 것입니까? 라고 물었다. 감나무 가지가 넘어갔지만 뿌리는 이항복의 집에 있으니 감 역시 이항복의 것이라는 사실을 비유한 것이었다. 어린 이항복의 기지에 감탄한 권철과 권율 부자는 권율의 딸을 시집보내 이항복을 사위로 맞이한다. 이처럼 어려서부터 기지가 뛰어났던 이항복은 이내 조정의 주목을 받게 되고 아무 탈 없이 주요한 관직을 역임한다.
그리고 그가 삼십 대 중반이 되었을 무렵 조선을 뒤흔든 임진왜란이 일어난다. 육 년간 일어난 이 전쟁에서 이항복은 때로는 병조판서로, 때로는 외교관으로서 친우인 이덕형과 함께 명의 파병을 이끌어내어 조선을 지켜나갔다. 전쟁이 끝난 뒤에는 치열한 당쟁의 한가운데 서 있었다. 서인의 대표로 북인과 첨예하게 대립하였고, 북인의 지지를 받은 광해군이 인목대비를 폐하려 하자 목숨을 걸고 강력히 반대한다. 그 일로 인해 북청으로 유배당하였고, 유배당한 이듬해 굴곡진 육십이 년의 인생을 마치고 세상을 떠났다. 오성과 한음으로 우리에게는 친숙한 이항복이지만 역사적으로 평가는 엇갈리게 나타나고 있다. 임진왜란이라는 희대의 국난을 지혜롭게 극복해냈다는 의견도 있지만 당쟁에 지나치게 집착하고 명나라를 끌어들여 조선에 많은 부담과 피해를 안기기도 했다는 의견도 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혼란과 절망이 난무하던 임진왜란 시기, 이항복은 조선을 구하기 위해 가능한 모든 방법을 사용했다는 것이다. 조선의 역사 속에서 가장 큰 비극이자 수난, 깊은 어둠과 좌절이 휘몰아치던 시기를 헤쳐나가야 했던 이항복. 살아서는 어두운 세상만을 보았겠지만 지금 그의 무덤에는 눈부신 햇살만이 환하게 비춰지고 있을 따름이다.